반갑습니다. 지라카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델리시움 코인 들고 왔고요. 오늘 빗썸장 기준 약 칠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오면서 최근에 저점 터치하고 나서 삼 일 연속 가격 증가 추세 있는데요. 자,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는 바로 에이아이 메타죠. 그 중에서 이 델리시움이 에이아이 메타 대장 코인으로 큰 폭의 펌핑세를 주고 있는 추세인데요. 자, 특히 이 빨간색 단기평선이 아직까지는 역배열 구간에 있지만 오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죠. 오늘자 급등세 나오면서 골든크로스가 한번 나와준다면 단기 사백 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데요. 지금 알에스아이 정상 구간에 위치를 해 있고요. 자, 최근에 거래대금도 조금씩 터져주면서 비교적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델리시움 코인과 비슷한 부류의 코인은 지금 많이 상장이 돼 있지만 이 월드코인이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죠. 자, 특히 지금 같은 장은 장기 투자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는 게 아니라 단타로 접근을 해야 되는 장인데요. 어떤 종목이 순간적으로 큰 펌핑을 주면서 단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을지 자, 상당히 애매한 장이죠. 특히 저희 구독자분께서 제 개인 번호로 칠 번 연락처 남겨주셔서 제가 월드코인 관련 정보를 제공드렸었고요. 자, 매수가와 목표가, 손절가까지 다 정해드렸죠. 특히 최근에 엔비디아 주가 상승세와 더불어서 전반적인 에이아이 코인들이 큰 폭의 상승을 준 데 이어서 자, 저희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수익 인증 내역까지 남겨주셨는데요. 자, 월드코인의 단타로 거의 팔십사 퍼센트가량 엄청난 수익을 벌어가셨죠. 물론 레버리지 투자를 하셨지만 자, 현물로도 약 십이 퍼센트가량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벌어가셨기 때문에 자, 제가 지금 실시간 단타 종목을 시장 분석 자료와 researching 자료 등을 통해서 취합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실시간 단타 종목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칠 번, 칠 번 문자만 주시면 저희가 보다 빠르게 단타 코인 종목 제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월드코인 말고도 온도 파이낸스와 블록코인, 아비트럼과 피스 네트워크 이렇게 단타 치셔서 엄청난 수익을 하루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벌어가셨고요. 자, 지금 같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높은 시장에서 무턱대고 아무코인이나 단타 치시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. 자, 여기 저 개인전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, 칠 번 문자 주시면 저희가 바로 실시간 단타 종목 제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특히 최근에 이 델리시움 같은 경우는 루시 관련 업데이트 발표로 다른 에이아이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을 가져왔었는데요. 자, 특히 루시 기반의 플랫폼을 통해서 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디앱 자동화가 핵심이라고 언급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 루시 델리시움으로 구동되는 웹쓰리의 지페어는 세계 일 위가 되기 위한 올바른 길이 될 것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죠. 그만큼 해당 호재가 굉장히 델리시움 입장에서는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고, 자, 최근에 큰 폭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죠. 자, 이 델리시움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이고요. 특히 탈중앙화된 게임 퍼블리싱 구조로 지능형 인공지능의 통합과 더불어서 맞춤형 tokenomics, on-chain 자산을 특징으로 해서 확장되는 게임 컬렉션과 통합이 가능하다는 강점이 있고요. 자, 지금 시총은 이천삼백사십이조 원이 아니죠. 이억 원 수준이고요. 자, 지금 빗썸을 필두로 해서 비트, 유닉스와 게이트아이오, 오렌지엑스 등등 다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죠. 지금 빗썸 물량이 삼십사 점 팔 퍼센트로 가장 크고요. 자, 특히 델리시움 지금 총 공급량 대비 유통량 비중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수준이고요. 자, 이 말인즉슨 나머지 물량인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향후에 lockup 해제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장기 투자 관점이 아닌 단타로 접근해야 될 종목이고요. 자, 특히 델리시움 지금 가장 큰 호재를 앞두고 있죠. 바로 바이낸스 선물 상장 투표인데요. 자, 지금 득표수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상태고 총 득표수는 이십이만 칠천 표를 받고 있는 상태죠. 자, 그만큼 바이낸스 선물 상장은 굉장히 큰 호재이고, 자, 상장 시점은 아직까지 미정이지만 상장을 한다면 큰 펌핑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. 자, 특히 델리시움이 거의 최저점 대비했을 때 올해 일 분기에만 무려 육천 퍼센트나 급등을 했었죠. 그래서 델리시움 코인 놓치신 분들 FOMO가 크게 오실 텐데요. 자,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상장가 대비 대폭 할인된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인 이 에이프 페페 밈코인을 여러분들께 선점할 수 있는 기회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페페코인 다들 아시죠? 이 페페가 개구리 밈코인으로 거의 최저점 대비했을 때 무려 십만 배나 급등을 했었는데요. 자, 단돈 만원 정도만 이 페페코인에 투자를 했다면 거의 십억 원을 단기간에 벌어가시는 셈이죠. 그만큼 이 밈코인 투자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투자 대안이고요. 그래서 페페코인의 뒤를 이어서 큰 상승 가져올 잠재력이 있는 이 에이프 페페 밈코인이 지금 presale 단계에 있는데요. 자, 현재까지 약 육백십오만 달러의 자금이 모금되었고요. 대박 조짐이 보이는 밈코인인데요. 자, presale 단계에서 구매하는 방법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, 칠 번 문자만 주시면 저희가 이 에이프 페페 밈코인 거래 방법 매뉴얼과 밈코인 백서 문자로 같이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최근에 다시 한번 이 엔비디아가 지금 주가가 일부 하락을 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총 일 위 자리를 내주긴 했지만, 자, 그만큼 이 엔비디아가 지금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영향력은 굉장히 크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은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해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, 자, 위에 번호로 칠 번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실시간 단타 종목 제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이 델리시움 코인 잡아드렸고요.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